아멘. <clears throat> 오늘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를 읽었죠. 어, 사도행전은 다른 말로 하면 성령행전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예수행전이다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죠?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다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어, 물세례와 성령세례에 대해서 사실은 초기부터 많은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니고데모를 만났을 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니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도 말씀하셨고, 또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다라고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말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맨 처음 우리가 이루어져야 하냐 할 때 우리 속에 먼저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사람들은 자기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인 사람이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적이 있죠. 그렇죠? 너희 안에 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회개하고 복음을 믿고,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다는 얘기는 뭘 말합니까? 회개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 회개하고 복음을 <clears throat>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으시죠. 어, 오늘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니까 어, 음, <clears throat> 누가는 보면은 사도행전을 쭉 기록하기를 어, 그런 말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도와 함께 모여 있었을 때 분부하시는데 그때도 주님의 말씀의 주제가 뭐냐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 이것이 주제였어요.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 그렇죠? 이것이 주제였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주제였어요. 그러면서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 기다리는 게 뭐였습니까? 예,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 성령 세례는 하나님의 나라하고 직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할 때 이 말씀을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어, 사람도 그렇고 뭐 식물도 그렇습니다만은 생명을 잃어버리면 뻣뻣해지죠. 그죠? 우리도 보면 예수를 믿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부드럽지 못하다는 얘기는 뻣뻣하다는 얘기거든요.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 생명이 멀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성령님을 환영하고 성령의 인도받기를 즐거워하고 자기를 낮추면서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나무도 보면은 이래 보게 되면 나무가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나무는 부드럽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뻣뻣해지죠. 그렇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굉장히 온유하고 어, 겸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멀어질수록 마음이 교만하고 생각이 교만하고 말이 교만하고 거칠죠. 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쭉 말씀하셨고 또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했는데 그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건 뭐였습니까? 성령 세례였습니다. 성령 세례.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뭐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시도 그들은 자꾸 육신적으로만 바라봤죠. 우리가 지금 로마의 속국으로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로마의 속국에서 벗어나겠느냐. 아, 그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는 뭐 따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라고 했어요. 그럼 너희가 알 바는 뭡니까? 성령 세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너희가 사모하라고 주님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렇죠? 정치적으로 로마의 속국으로 되어 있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만 너희가 성령에 붙들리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들이 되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한다는 얘기인데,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것, 이건 결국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사는 것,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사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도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께서 자신을 향해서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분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에게 배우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그리스도인들이 보면은 그 심령이 온유하고 겸손해야 되는 이유는 이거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생명의 문제입니다. 생명의 문제. 그렇죠? 생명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럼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속에 뿌리 내리도록 하는 이 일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어, 그 말씀에 보면은, 어, 꿀맛에 취하게 하시고 그 말씀과 동행하게 하시고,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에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그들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 보좌 우편에 간 증거로 사실은 아버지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셨죠. 그 성령께서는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죠. 그렇죠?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너희들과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했어요. 그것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그러면 어, 그리스도인들은 보면 놀라운 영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님이 가지시고 예수 믿는 자들과 함께 한다는 약속이거든요. 뭐 때문에? 구원의 역사 때문에, 구속의 역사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관심을 꼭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 인도받고 개인적으로는 준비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내 입을 벌려서 복음을 전하게 할 때는 사람의 눈치 보지 말고 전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이렇게 읽고 듣고 나누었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이후 사십 일 동안 쭉 말씀하셨고, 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또 성령께서 임하셨던 것을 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이루시는 신실한 분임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셨사오니 어떤 여건, 어떤 환경과 여건 가운데서도 우리가 내 고집이나 내 지식으로 행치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도록 은혜 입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